브랜드는 곧 스토리입니다. 기억에 남고 마음을 움직이며 고객을 다시 찾게 만드는 힘. 하지만 감성을 담아 브랜드 스토리를 만드는 건 쉽지가 않죠. 이제 에이아이가 브랜드 글쓰기에 감성을 더할 수 있습니다. ChatGPT를 활용하면 브랜드의 개성을 살리고 고객이 공감하는 메시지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광고, 리뷰, 고객 응대까지 하루 이십사 시간도 모자란데 언제 다 하시나요? 그런데 유동인구 없는 시골에서 월 매출 이억 팔천만 원을 만든 가게가 있습니다. 데디스 바베큐, 바로 저희 가게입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에이아이로 마케팅 시스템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사장님의 가게에도 같은 시스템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사업을 하면서 인스타그램을 빼놓을 순 없습니다. 하지만 콘텐츠 기획, 댓글 관리, 고객 소통까지 모든 걸 혼자 직접 하기엔 너무나 벅찬 게 사실이에요. 이제 인스타그램 마케팅도 에이아이로 해결하세요. 챗지피티를 활용하면 광고 카피, 해시태그, 고객 응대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시간은 줄이고 효과는 극대화하는 에이아이 마케팅 지금 배우셔야 합니다.
우리 강의에서는 이론이 아닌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실전 전략을 알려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챗 지피티를 단순한 글쓰기 도구로만 생각하지만 사실 지피티는 에스엔에스 운영 전반을 효율적으로 자동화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콘텐츠 기획부터 고객과의 소통까지 에이아이를 제대로 활용하면 스레드 마케팅이 훨씬 쉽고 효과적으로 바뀝니다.
감성이 살아있는 브랜드 글쓰기.
마케팅 자동화, 네이버 플레이스 최적화, 블로그 운영까지 한 번에.
인스타그램 마케팅을 자동화하고 팔로워를 실제 고객으로 전환하세요.
새로운 플랫폼인 스레드에서 찐팬을 만들고 매출 상승까지 이어지는 실전 전략을 알려드립니다. 챗지피티 마스터 강의, 지금 바로
챗지피티 마스터 강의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확인하세요.
확인하세요.